안녕하세요. 풍월이 큐브의 풍월이 아빠입니다. 영상을 공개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많은 분들이 구독, 시청해주시고 격려의 댓글도 달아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쉽고 흥미진진한 풍월이 큐브만의 해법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이 큐브 삼 단계 흰색면 맞추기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만 함께 한다면 이 큐브는 구십구 퍼센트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말랑말랑한 큐브의 신세계가 펼쳐지는 풍월이 책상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여기는 풍월이 책상입니다. 이 녀석이 풍월이입니다. 이분은 구독자이십니다. 이 큐브 일 단계가 노란색 달동네 맞추기, 이 단계가 옆동네 맞추기였다면 삼 단계는 흰동네를 맞추는 단계입니다. 달동네와 옆동네는 그대로 지키면서 흰색 네 조각을 맞추는 아들 공식, 바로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저처럼 노란색을 바닥을 향해 뒤집어 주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여기는 반드시 흰색으로 채워야 합니다. 삼십삼 큐브에선 센터가 고정되어 있지만 이나 사사 큐브 같은 짝수 큐브는 직접 색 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편하게 노란색 뒷면은 흰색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풍월이 얘기 좀 잠깐 할게요. 이 단계 때 밥상을 차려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젠 신나게 놀아볼 거예요. 제일 가고 싶은 곳이 놀이공원입니다. 신나는 디스코 팡팡, 스릴 넘치는 바이킹의 청룡열차까지 타고 싶은 게 진짜 많거든요. 이런 풍월이의 마음을 알기라도 했을까요? 아싸! 흰동네에 놀이공원이 생긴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사는 이제 막 시작돼서 완공까지는 조금 기다려야 합니다. 그때까진 달동네에서 놀아야겠죠. 하나둘 아파트로 이사가면서 달동네엔 친구가 거의 없어요. 윗집에 사는 위돌이, 위다리 형제, 그리고 풍월이만 허름한 놀이터에서 오늘도 축구공을 차며 놀고 있어요. 그래도 희망은 있습니다. 놀이공원이 만들어지면 다같이 소풍을 가기로 했거든요.
돌발 퀴즈.
달동네 놀이터에는 몇 명의 아이들이 놀고 있나요?
세 명? 네, 맞았습니다.
돌발 퀴즈.
그렇다면 세 명 아이들 이름을 기억하시나요?
확인해 볼까요? 풍월이, 위돌이, 위다리. 기억 안 나세요? 아, 돌겠네요. 그럼 놀이공원 공사가 한창인 흰동네로 가보겠습니다. 저처럼 노란색을 바닥을 향해 뒤집어 주세요. 이처럼 흰색 네 개가 모두 맞춰져 있는 게 놀이공원입니다. 하지만 이건 흰색이 한 개밖에 없네요. 이럴 땐 큐브 방향을 흰색이 오른쪽 아래로 향하게 해주세요. 이번에는 흰색이 두 개가 있네요. 공사가 절반, 즉 오십 퍼센트 진행됐다는 뜻이죠. 흰색 두 개가 일자로 보일 땐 나머지 흰색 두 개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흰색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경우 지게차 모양입니다. 공사판에서 무거운 짐을 나르는 지게차예요. 지게차의 선의 방향이 오른쪽을 향하게, 오른쪽을 향하게 큐브를 위치해 주세요. 두 번째, 흰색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경우 뭐처럼 보이나요? 이거는 라이트, 즉 불빛입니다. 밤에도 공사를 해야 되니까요. 이럴 땐 불빛이 왼쪽을 향하게 해주세요. 꼭 기억하세요. 불빛이 나오면 무조건 왼쪽이야. 세 번째, 흰색 두 개가 대각선 방향으로 위치해 있네요. 이것도 두 개니까 오십 퍼센트일까요? No! 절대 아닙니다. 큐브를 자세히 보세요. 흰색 두 개가 팔자처럼 보이지 않나요? 공사가 팔십 퍼센트 진행됐다는 뜻입니다. 한 번만 더 놀다 오면 백 퍼센트 완성되는 거죠. 큐브 방향 설명드렸으니까 진짜 아들 공식 들어갑니다. 놀이터에서 놀던 새 아이 이름 불러주세요. 풍월이, 위돌이, 위다리 맞죠? 풍월이는 제 아들이니까 아들로 바꿔서 아들, 위돌, 위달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런데 우리 집에선 아들을 아달, 아달 이렇게 부릅니다. 최종적으로 아달, 위돌, 위달 세 명 기억하세요. 앞에 있는 큐브에 집중해 주세요. 흰색 한 개일 때 큐브 방향 확인하시고, 이곳은 한참 공사 중이니까 아이들이 놀기엔 정말 위험합니다. 놀이공원 공사가 끝날 때까진 달동네에서 놀아야 됩니다. 큐브를 앞쪽으로 인사시키면 노란 달동네가 보입니다.
지금부턴 집중 또 집중입니다. 제가 만든 풍살기 여섯 개 중에서 돌리고 달리고 돌리고 달리고 모두 기억하시죠? 진짜 들어갑니다. 세 명의 아이 이름 순서대로 불러주세요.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아달공식 끝입니다. 놀이공원에 너무 가고 싶은데 달동네에서만 놀아야 하니 마지막에 아, 돌겠네가 들어가는 겁니다. 꿀팁을 드리자면 아래와 위는 오른쪽에서 출발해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천천히 보세요. 오른쪽, 아, 달, 왼쪽, 위, 돌, 오른쪽, 위, 달, 왼쪽, 아, 돌겠네. 아달 공식 한번 썼으니까 다시 흰 동네로 가볼까요? 방금 전 한 개였던 게 두 개로 바뀌었습니다. 와우! 지게차 모양, 지게차일 때 큐브 방향 확인하시고 여기선 위험하니까 놀면 안 돼요. 앞으로 인사. 달동네를 보면서 아달 공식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아달 공식 또 한번 썼으니까 흰 동네로 가볼까요? 와우! 팔자 등장! 한 번만 더 놀고 오면 완성입니다. 팔자일 땐 옆면 흰색 한 개가 반드시 왼쪽 가까운 곳에 위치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쪽 아닙니다. 꼭 이 방향으로 하세요. 이쪽입니다. 이곳은 위험하니까 달동네로 갑니다. 앞으로 인사. 노란색을 보면서 아달공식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흰 동네로 가볼까요? 와우! 놀이공원 완성 축하드립니다.
질문 있습니다. 이 단계 완성하고 흰 동네로 갔는데 흰색 조각이 하나도 없습니다. 큐브가 불량인가요? 저는 어떻게 하죠?
질문 잘하셨습니다. 큐브 불량 아니고요. 이 큐브를 보면 정말 흰 조각이 한 개도 없네요. 이럴 땐 흰색 네 개가 모두 옆에 있다는 뜻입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어? 이건 불빛. 어? 이것도 불빛. 불빛은 무조건 왼쪽 방향입니다. 왼쪽 방향입니다. 무조건 왼쪽이야. 불빛 방향 확인하시고 앞으로 인사한 다음 아달 공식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아달 공식 썼으니까 다시 흰 동네 가볼까요? 네, 드디어 흰색 등장했네요. 여기서부턴 풍아 혼자 할 수 있겠죠?
오늘 배웠던 내용을 핵심만 쭉 뽑아다 빨대로 쭉 빨아먹는 이십 초 노트 시간입니다.
이 큐브 삼 단계 흰색면 맞추기는 인사하고 달동네를 보면서 아달 공식 사용하는 겁니다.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게임 끝. 여러 번 연습하세요. 오늘 배웠던 내용을 풍월이와 구독자가 맞춰보는 풍대구 시간입니다. 먼저 풍월이 전용 큐브 나와주세요. 불빛이 보이네요. 무조건 왼쪽이야. 인사 노란색 보면서 아달 공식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흰 동네로 다시 가볼게요. 와우, 팔자 등장. 옆쪽 흰색 하나 이쪽에 두고 인사한 다음 아달 공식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풍월이 미션 성공! 미션에 성공한 풍월이에게 칭찬 스티커를 선물할게요. 칭찬 스티커 나와주세요. Very good. 대단한데. 이번에는 구독자님 전용 큐브 나와주세요. 흰색 하나밖에 없네요. 왼쪽 앞에 두고 인사 달동네 보면서 아달 공식 사용하는 겁니다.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흰 동네로 가볼게요. 지게차 등장. 큐브 방향 확인하시고 인사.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흰 동네로 가볼게요. 팔자 등장. 옆쪽 흰색 위치 확인하시고 아달 공식 아, 달, 위, 돌, 위, 달, 아, 돌겠네. 구독자님 미션 성공. 칭찬 스티커 나와주세요. 멋져 멋져. 구독자님 멋쟁이. 다음 시간엔 이 큐브 마스터를 찍고 드디어 풍월의 전당에 들어갑니다. 풍월이와 구독자를 축하하는 카퍼레이드와 축하 열차가 등장하니 반드시 시청하시는 걸 강추드립니다. 큐브가 고민되고 걱정되신가요? Don't worry, be happy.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여러분이 있어서 풍월이 be happy. 감사합니다.